안녕하세요. 스마트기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오래간만에 기계식 키보드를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다얼유의 A98이라는 제품이고요. 이번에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가 됐어요. 다얼유 키보드는 저도 처음 사용해 보는데 키보드나 마우스 그런 주변 기기들 만드는 업체로 중국에서 꽤 유명하더라고요. 국내에서도 많은 팬을 갖고 있는 그런 키보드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요 다얼유의 A98 키보드는 조금 특이한 제품인데 가스켓 키보드라고 하고요. 키보드의 소음을 저감시키고 굉장히 탄력 있는 키감을 위해서 피씨 재질의 실리콘 패드가 키보드의 위치 고정판에 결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키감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제품 열어보면서 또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패키지가 굉장히 깔끔하고 묵직한데요. 인더스트리라고 되어 있고 A98 e스포츠라고 써져 있습니다. 뭐 게임에도 사용하기 좋다는 그런 얘기겠죠. 뒤에는 키 배열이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져 있고, 봅시다. 패키지를 열면은 간단하게 function key 조합이나 그런 거 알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어, 중국어로 되어 있네요. 이게 정식 출시 때는 한국어로 되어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중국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커버가 이렇게 있고, 음, 커버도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네요. 자, 키보드. 요게 스모키 블루랑 차콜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어요. 지금 제가 받은 거는 스모키 블루 컬러인 것 같습니다. 간단한 뭐 매뉴얼 같은 거 있고요. 스위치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요게 스카이 스위치라고 해가지고 다얼유에서 자체 제작한 리니어 스위치예요. 키압이 사십 그램 정도로 꽤 가벼운 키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뒤에는 뭐 바이올렛, 골드 이런 것도 있는데 스위치에 대한 설명은 어, 나중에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유에스비 연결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요. 요게 국내에서 출시된 거는 유선 버전이 출시가 됐습니다. 키캡 puller, 스위치 puller 하나로 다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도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스위치 puller, 요거는 이제 키캡 puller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자, 어, 키보드가 일단 굉장히 깔끔합니다. 무게가 천백칠십 그램으로 일 킬로그램가 조금 넘는 그런 무게를 가지고 있고요. 스모키 블루 컬러에 화이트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어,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제가 좀 전에 구성품을 까먹었는데 요 포인트 키캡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옐로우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여덟 개의 키캡이 들어있네요. 요 키캡에는 이렇게 엔터라고 크게 써져 있기도 하고 조금 디자인적인 요소가 들어간 어, 그런 키캡들이 있어가지고 옐로우로 포인트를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요거 취향에 따라서 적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나중에 한번 볼게요. 가스켓 키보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소리도 굉장히 깔끔하죠. 굉장히 저소음인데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뭐라 그럴까? 약간 찰떡 같은 느낌? 확실히 너 느낌이 다르네요. 이거 어, 굉장히 쫀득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어, 스페이스바도 그렇고, 어, 요 정도면은 사무실에서 그런 공용 공간에서 도서관은 안 되겠지만 사무실 정도에서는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 어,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자, 키 배열 보면은 백사 키에서 십 키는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면서 사이즈는 많이 줄인, 어, 그런 키 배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구십팔 퍼센트의 풀 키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배열이 보면은 그런 게이밍 키보드에 많이 보이는 그런 중간에 요 방향키는 유지하면서 델키 page up down은 요 텐키 위로 옮겨갔고요. 키가 몇 개 빠졌지만 거의 풀 사이즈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키 배열이고요. 어, 사이즈는 작으면서도 텐키까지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방향키도 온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키 사용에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네요. 쉬프트도 조금 작아졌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한글 각인이 안 되어 있는데 이게 불편하신 분은 한글 각인이 된 문자열 삼십삼 키를 추가로 구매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인디케이터는 요 텐키 옆에 요 사이를 활용해 가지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것도 어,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스위치가 하나 있는데 요게 각각 알지비의 패턴을 변경해 줄 수 있는 스위치, 아예 물리 스위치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집어 보면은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다섯 개가 부착이 되어 있고 스탠드도 이렇게 두 가지 높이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연결 포트 이렇게 있고 케이블은 좌우로도 이렇게 정리가 가능한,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케이블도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하고, 어, 후판 재질도 굉장히 부드럽고 느낌이 좋네요. 본체도 그렇고 마감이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어 가지고, 어, 손에 닿는 느낌이, 어, 굉장히 부드럽고 좋습니다. 자, 키보드를 연결하면 이렇게 알지비가 들어오고요. 스위치를 하나 내리면은 천천히 숨을 쉬는 그런 패턴으로 움직이는 알지비가 있고, 제일 아래에는 그냥 끄는 스위치로 작동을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function 키와 키 조합을 통해서 알지비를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밝기 조절 가능하고 컬러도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 page up down은 숨 쉬는 그 패턴의 속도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알지비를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 하나가 지금 윈도우로 되어 있는데 이게 윈도우나 맥용으로 간단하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Function이랑 W 이렇게 되면은 어, 윈도우와 맥용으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요 인디케이터 제일 아래 거 요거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윈도우랑 맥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번에는 키캡을 한번 빼서 스위치를 볼게요. 스카이 스위치가 이렇게 보이고요. 말 그대로 하늘색 컬러의 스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키캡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데, 자, 마감 괜찮고요. 요 후면에는 약간 까실까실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뭐 보이지 않는 부분이고 손댈 일이 없는 부분이니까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출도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죠. 캡 퀄리티는 어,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중 사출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요 옐로우 키캡은 요런 느낌. 어, 사출할 때 나온 자국 같은데 뭐 후면이니까 겉에 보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퀄리티 괜찮고요. 자, 그리고 추가 스위치가 또 있어요. 얘는 바이올렛 축인데 non-click 방식이고요. 키압은 육십 그램 정도 됩니다. 얘는 리니어 방식의 캔디 축인데 얘는 키압이 육십이 그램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추가로 구매할 수 있는 어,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서 또 하나 제 영상 더보기 링크로 들어가셔서 요 다얼유의 A98을 구매하시면은 캔디 축이나 바이올렛 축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어, 추가로 증정을 해주신다고 하니깐요. 키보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에 링크 들어가셔서 구매해 보시면은 추가 스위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캔디 축이랑 바이올렛을 설치를 해서 한번 차이를 볼게요. 스카이 캔디 바이올렛 스위치 세 개, 스카이 캔디 바이올렛 이렇게 순서대로 되어 있고요. 자, 요 두 개는 리니어고 얘는 non-click입니다. 요 두 개는 소리는 거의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높은 것 같고요. 키압도 얘가 육십이 그램이다 보니까 조금 더 힘이 들어가긴 하는데 느낌은 거의 비슷하고요. 바이올렛은 조금 더 경쾌한 맛이 납니다. 대신에 부드러움은 요 두 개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뭐 셋 다 나쁘지 않은데 어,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 키캡을 사용하면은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까는 뭔가 파스텔 분위기에 어, 그런 잔잔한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액센트가 들어간 어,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어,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얼유의 A98 가스켓 키보드 국내에 정식으로 출시가 돼서 한번 소개를 해봤고요. 제가 뭐 키보드를 그렇게 잘 알지 못했는데 요즘에 이렇게 이런저런 키보드를 많이 사용하면서 어, 이런 기계식 키보드의 세계를 조금씩 더 잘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런 가스켓 키보드라는 게 있다는 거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고요. 기계식 키보드의 느낌을 좋아하면서도 이렇게 소음이 적고 부드러운 그런 키감이 매력적인 그런 키보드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깔끔하고요. 만듦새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디자인 이쁘고 깔끔한, 그리고 좀 더 부드러운 키감에 소음이 적고 쫀득한 키감을 원하신다면은 다얼유의 A98 가스켓 키보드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추가 스위치의 혜택도 누려보시려면은 더보기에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되고요. 키보드 구매 예정이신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